안녕하세요. 내 집 마련의 동반자 장동혁 부장입니다. 이번에 보여드릴 현장은 인테리어가 너무 이쁘고 옵션과 구조가 좋은 신축 빌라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경기도 광주시 오포읍 양벌리에 위치한 현장으로 두 개동 십육 세대로 이루어진 신축 빌라입니다. 기준층을 비롯해 일 층은 테라스가 있고 사 층은 복층 구조로 다양한 타입의 선택이 가능한데요. 이번에 영상으로 소개해드릴 현장은 기준층 구조를 보여드리겠습니다. 기준층 분양 면적은 삼십팔 평형이고 복층 분양 면적은 육십이 평형으로 시스템 에어컨이 세 대나 있고 드레스룸이 따로 있어서 옵션과 구조가 좋은 집입니다. 경강선 광주전철역이 인접해 있어 버스 이용 시 십 분이면 환승이 가능하시겠고요. 버스 정류장이 도보 사 분 거리에 있고 광역버스 정류장도 도보 팔 분 거리에 있어서 대중교통 이용도 편리한 위치에 있습니다. 자차 이용 시 분당과 성남을 십오 분대로 이동이 가능해 판교나 수원, 서울까지도 출퇴근이 용이한 현장입니다. 초등학교가 도보 오 분 거리에 인접해 있고 중학교도 인근에 있어서 자녀들 통학하기에도 문제없겠고요. 고등학교는 분당 학군으로 진학이 가능한 곳입니다. 또한 대형마트, 은행, 병원, 찜질방 등 각종 편의시설이 도보 십 분 거리에 밀집해 있어서 주거생활이 편리한 양벌리의 신축빌라입니다. 세련된 외관으로 이루어진 두 개동의 신축빌라로 동남향으로 배치되어 있어 막힘없는 거실뷰를 감상할 수 있겠고, 뒤로는 숲이 접해 있어 쾌적한 전원생활을 누릴 수 있는 숲세권 빌라입니다. 평지를 기반으로 한 지상 주차장으로 세대별로 한 대 이상 넉넉하게 주차할 수 있겠고요. 주변에 아파트와 빌라 단지가 형성되어 있어서 편의성이 상당히 높은 현장입니다. 공동현관에는 비디오폰과 씨씨티비를 확인할 수 있겠고요. 엘리베이터가 있어서 사 층까지 편리하게 이동할 수 있겠습니다. 기준층 내부를 보여드릴게요. 양쪽으로 수납장이 배치되어 있는 현관입니다. 이쪽엔 용모 체크하기 편하게 거울이 설치되어 있고 하부장이 있어 선반 용도로도 사용이 가능하시겠고요. 맞은편엔 키 큰 수납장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수납 공간 상당히 넉넉해서 사 인 가족 신발 모두 보관 가능하시겠고요. 중문은 화이트 프레임에 깔끔한 삼 중 슬라이딩 도어로 설치되어 있습니다. 실내로 들어서면 일체형 구조의 거실과 주방을 만나볼 수 있겠습니다. 통창이 크게 설치되어 있어 눈부시게 채광이 아주 좋은데요. 주방과 연결이 되어 있어서 개방감이 뛰어난 거실입니다. 바닥은 헤링본 마루로 고급스럽고 튼튼하겠고요. 벽면엔 하부장이 붙박이로 시공되어 있고 천장엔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하부장과 연결되어 장식장도 빌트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전체적으로 고급스럽고 깔끔한 거실의 공간입니다.
이쪽은 조명 안에 식탁을 두어 다이닝 공간으로 사용하시면 되겠고, 디귿자 구조의 주방이 보이고요. 벽면엔 냉장고 두 대까지 빌트 가능한 시스템장이 시공되어 있습니다. 주방엔 키 큰 수납장을 시공하여 수납의 활용도를 높였는데요. 광파 오븐렌지가 빌트되어 있으니까 요리하실 때 적극적으로 사용하시면 되겠고, 디귿자 구조의 하부장 역시 우드 인테리어로 깔끔하고 공간 많이 확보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개수대 앞에는 큰 창이 있어 채광이 아주 좋은데요. 와이드형 개수대 설치로 사용도 편리하겠고, 이쪽 벽면에도 가로창이 있어서 채광과 환기에도 최적화된 주방입니다. 창 아래는 삼 구 하이라이트가 설치되어 있고 빌트인 후드와 상부장이 일자로 구성되어 있으며 천장에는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주방 옆에는 다용도실이 있습니다. 세탁기와 건조기까지 배치 가능한 공간으로 보일러가 설치되어 있고 환기창이 있으며 이 구 가스레인지가 빌트된 보조 주방이 시공되어 있습니다. 현관 쪽으로 가서 안방을 먼저 볼게요. 큰 창이 시공되어 있어 채광이 아주 좋겠고 천장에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는 안방입니다. 이쪽엔 드레스룸 공간이 따로 마련되어 있는데요. 시스템장이 기역자로 설치되어 있고 공간이 넉넉해서 효율적으로 활용할 수 있겠습니다. 창문이 있어 환기하기도 좋아 쾌적하게 옷을 관리할 수 있겠네요. 안방은 공간도 넉넉해서 침구 가구 배치하기도 여유롭겠습니다. 안방 안에 있는 부부욕실 볼게요. 깔끔하고 고급스러운 인테리어로 욕실창이 있어서 환기와 습기 배출에 좋아 쾌적하게 사용이 가능한 부부욕실입니다. 안방을 나와 중문 옆에 있는 두 번째 방을 보겠습니다. 편안하고 심플한 느낌의 공간으로 발코니 창호가 크게 설치되어 있어서 채광이 상당히 좋고 환기성이 뛰어난 두 번째 방입니다. 맞은편에 세 번째 방이 있습니다. 우드마루 바닥재로 안정감 있고 아늑한 분위기가 연출되는 공간으로 구조가 반듯해서 다양하게 가구 배치가 가능한 세 번째 방입니다. 마지막으로 옆에 있는 메인 욕실을 볼게요. 모던하면서도 심플한 느낌의 공간으로 거울형 수납장이 크게 설치되어 있고 아래 젠다이가 있어서 욕실용품 세워두기 편하겠습니다. 샤워 파티션과 레인 샤워기 그리고 욕실창이 있어서 쾌적하게 사용이 가능한 메인 욕실입니다.
여기까지 내부 영상을 보셨고요. 다음 화면에서 이 빌라에 대한 설명을 한 번 더 요약해 드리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현장 투어 신청은 전화로 예약 받고 있으니까 언제든지 편한 시간에 연락주세요. 내 집 마련 동반자 장동혁 부장이었습니다.